통열 처리가 되어 있고요. 끝까지 갈아 쓰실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디자인이 굉장히 좀 수려하고 찝은 상태에서 돌리시면 됩니다.
심플해요. 딱 집었을 때 돌리면 만약 꼭다리가 당길 때 잘 안 떨어질 수 있으니까.
예, 예. 그럼 한 개 똑 떨어지죠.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러네. 그래서 진짜 독일 낫인 줄 알고 샀거든요. 알고 봤더니 이름이 독일 낫. 지난해 이제 우리가 이 낫 공동구매 했을 때 반응 너무 좋았죠.
예, 예.
예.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만큼 이 낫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제가 항상 우리 농민들, 저도 이제 농업인이기 때문에 농민들의 혜택을 봐야 된다, 그 생각을 늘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신성툴스 낫이 제가 이제 사실 내가 독일 낫 때문에 얘기했잖아요. 난 진짜 독일에서 온 수입 낫인 줄 알았어.
예, 맞습니다.
<laughs> 기술센터에서 그거를 팔더라고, 사람들이.
예, 예.
그래갖고 그게 독일 낫인 줄 알았는데 여기 같이 와서 내가 물어봤더니 하는 말이 여기서 만들었대요. 그리고 그거는 일단은 이게 스텐으로 돼 있고 이거를 갈아 쓰더라도 오랫동안 갈아 쓰더라도 이거를 열처리를 다 한 거라며 이게.
맞습니다. 예.
예.
통열처리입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낫이 이렇게 휘어지는 것도 없고 뭐.
기분이 나빠져. 예, 보시다시피 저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통으로 그냥 아예 그 염료에 다 담궈버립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그 열처리를 하기 때문에 끝까지 갈아 쓰실 수가 있고요.
예.
심지어는 실제 시골에 가시면 요렇게 남은 낫을 끝까지 갈아가 쓰고 계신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 여기 까만 부분 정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러한 자세한 기술적인 설명은 저희 요 블로그에 들어보시면
아, 신성툴스 블로그. 예.
기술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예. 예.
하여튼 뭐 좋은 연장을, 뭐 연장이 일을 다 하니까 좋은 연장이 농민들 여러분들 일하시는데 또 특히 솔바위농원 구독자분들이 농사를 지으시고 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자, 그래서 요번에 구성 세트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요거 3종 세트, 3종 세트 요거 이제 하나만 설명해 주세요.
예, 예.
하나하나. 예, 예.
이 친구는 그 조선낫 겸용입니다. 보시다시피 날이 요 목까지 서가 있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날이 서가 있기 때문에 나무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예.
물론 뭐 아주 굵은 나무는 이제 톱이나 이런 걸 쓰셔야 되고 도끼를 쓰셔야 되겠지만 우선 밭에 나가시거나 들에 나가셨을 때, 예, 장가지나 짧은 뭐 한 이 정도 나무 굵기까지는 다 자를 수가 있습니다.
장가지 같은 거. 예. 예.
그래서 찍으시면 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다 통열처리입니다.
요거는 이제 통열 처리.
예, 예.
예.
요거는 저희가 기존에 그 도르코 낫이라고 보통 부르는 낫입니다. 저희가 도르코 리빙에 납품하던 낫인데, 뭐 지금도 도르코 낫이라고 부르는 분들도 계십니다만은 저희가 브랜딩을 새로 해서 뉴시즌 낫으로 이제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잘 들어요, 이거.
요것도 마찬가지로 풍열 처리가 되어 있고요.
예.
끝까지 갈아 쓰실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디자인이 굉장히 좀 수려하고, 누가 봐도 아, 요건 좀 사고 싶다는 느낌이 드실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심플해요, 완전히. 예. 예.
요 놈은 그 점낫인데요.
그리고 요거, 예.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벌초나 그 풀베기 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쉽게 또 안전하게 휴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쓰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펴가지고 밑에 이 손잡이를 들어 올려가지고 쪼으면은 쓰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뭐 연장이나 드라이브나 뭐 이런 게 아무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쪼으시면 안 끄덕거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나무 찍고 하시면은 뭐 찍으셔도 되는데 찍으시면은 조금 뭐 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뭐 일반적으로 풀 베고 뭐 배 베고 하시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풀 빼고 이럴 때, 예.
마음대로 쓰시면 되고, 접어가 보관하실 때는 반대로 얘를 풀어가지고 접으시면 끝입니다. 이건. 예.
자, 그리고 또 요 접는 낫 요 3종 세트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그 일반 뉴 시즌 낫 요걸로 5개.
예, 뉴시즌.
예, 요렇게 이거 세트, 그 다음에 요거 5개 세트, 요런 식으로 해갖고 구분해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주문 링크는 첫 번째 댓글에 주문 링크 이렇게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낫 정말 잘 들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거 설명 좀 드릴 수 있도록, 예, 기회를 좀 주십시오.
예. 요거, 아, 요것도, 요거, 예, 요거.
예. 요거는 사실 저희가 기존에는 단수를 1단만 했더니 소비자분들이 높은 거 못 따겠다.
아, 높은 거 못 다는 거 나오겠네. 그죠, 그죠. 맞아요. 예, 예, 예.
그리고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다. 왜냐하면 뭐 짧고 길고 뭐 하여튼 이러니까.
길어서.
근데 요 놈은 보시다시피 접으면 1.2m입니다. 그럼 요거는 왜 이렇게 되냐면 차 트렁크에 딱 들어갑니다.
아, 그거 계산하셔가지고, 예.
예. 차 트렁크에 딱 들어가고 빼면은 이게 2.2m까지 빠집니다. 이렇게. 자, 이래도 이렇게 길게 해서도 작동이 됩니다.
아, 예.
자, 그 다음에 요 놈에 이제 혹시 구매를 하셔가지고 사용하실 때, 야, 이거 샀는데 안 된다, 이런 분이 오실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이 상태에서는 작동이 안 됩니다. 얘가 요 구멍에 정확하게 딱 들어가야 됩니다. 딸까닥 소리 납니다. 자, 이제 작동이 됩니다.
아, 그래야만 작동이 되는 건다.
예.
아, 그러네.
지금부터는 이제 작동이 됩니다.
예.
요걸 좀 염두에 해주시고, 뭐 저희 100% 국산 기술로 신성툴스에서 만든 제품이니까 믿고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가을 되면 특히 감나무나 사과 같은 거 그런 거, 그 높은 거 있을 때, 예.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조금 말랑한 재질의 성분이 있기 때문에 과일에 상처를 주지 않고 과일을 바로 당겨가 따셔도 되고 이렇게 돌려가 따셔도 됩니다.
아, 그러네. 약간, 예.
찝어가지고.
아, 아.
예, 그럼 과일에 상처를 안 주고 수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를 만약에 이렇게 딱 집었을 때 돌리면 만약 꼭다리가 당길 때 잘 안 떨어질 수 있으니까.
찝은 상태에서 돌리시면 됩니다. 예. 그럼 한 개 똑 떨어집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그러네.
저는 진짜 이거는 너무 필요한 거예요. 작년에 이걸 소개를 안 했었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예, 요건 진짜 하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지금은 과일들이 다 이제 수종 변경이나 그 변형들을 해서 알이 큽니다.
예. 알이 크는 거. 예, 예.
크기 때문에 큰 알에 맞게 요 잎을 굉장히 키워놨습니다. 딴 경쟁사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예, 그래서 뭐 어떤 과일이든지 여기는 다 들어갑니다. 수박은 안 들어갑니다. 참고로.
<laughs> 야, 우리 신성툴스 대표님 저 유명까지 했는데 이거 수박 안 들어갑니다, 이거.
사람 머리도 큰 머리는 안 들어갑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지난해 제가 이거 낫을 소개를 하면서 내가 낫을 정말 저거 올해가 귀농이 15년 차니까 낫 진짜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많이 사용했죠. 예.
특히 이제 우리는 고구마를 심었기 때문에 고구마를 파쇄기를 한번 넝쿨 파쇄기를 파쇄하고 고구마 줄기를 이렇게 쳐야 되는데, 사실 처음에는 돈이 없어서 돈이 아까워서 나무자로 그 싼 거 그걸로 해가지고 했거든요. 그러면 몇 번 하다 보면 이게 틀어지는 거야, 이게.
예.
예, 틀어지고 또 잘 안 들고. 그래서 제가 우연하게 이제 기술센터에서 교육을 받으러 갔는데 그 앞에 이제 뭐 이것저것, 예? 팔고 있으면서 이거 독일 낫이대요. 그냥 진짜 독일 낫인 줄 알고 샀거든요. 알고 봤더니 이름이 독일 낫. 그거를 제가 세 자루를 사와가지고 정말 몇 년 썼어요. 지금도 아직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거를 찾아봤죠. 그랬더니 신성툴스 딱. 그래서 제가 공동구매를 한 겁니다. 이 정말 낫 하나만큼은 최고인 것 같아요. 예. 그런데다가 올해는 이것까지. 자, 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첫 번째 댓글에 제가 주문서 남겨놓을 테니까 저 낫 5개, 그 다음에 요거 3개, 그 다음에 요거 과일 수확기, 요거 관심 있는 분들은 링크 클릭해가지고 주문서 작성하시면 제가 택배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2번을 보내는 거기 때문에 그냥 처음에 주문하셔갖고 보통 한 3, 4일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좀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저희가 택배 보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뭐 재고는 지금 딱 준비되어 있는 거죠, 공동구매 때문에.
예, 예, 예.
예, 예. 자, 이제 마무리 한번. 예. <laughs>
하여튼 더운 날씨에 건강들 조심하시고, 특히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데 뭐 전기장치나 이런 거 비 온다고 아깝다고 끌어 들어가셔가지고 또 상해를 입으실 수 있으니까 절대 그러시지 마시고 건강하셔야 또 농사도 있는 거고 하는 거니까 하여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상 솔바위농원 신성툴스 대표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